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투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셔가지고 그냥 영상으로 알려드리면은 스페셜 혜택 들어오시면은 이제 2022 TOTY 투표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투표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11명을 전부 다 이제 투표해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수를 최대한 많이 맞출수록 이제 좋은 보상들이 나오기 때문에 형식적인 그런 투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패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캉테냐 아니면은 킴미냐 아니면 카세미로냐, 저는 캉테로 하겠습니다. 이제 수비수죠. 이게 좀 많이 애매해요. 아놀드냐 아니면은 데이비스냐. 전 데이비스로 할게요. 솔직히 저도 콥이긴 한데 데이비스가 이번에 좀 잘한 것 같아가지고 데이비스로 하고요. 그 다음 리디거, 그 다음 센터백, 그 다음 테오. 이거 좀 많이 애매한데 테오? 할 수 없다. 그리고 이제 RB는 칸셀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키퍼, 이제 키퍼가 문제인데 키퍼는 저는 맨디로 갈게요. 좀 이렇게 해놨고, 이러고 투표하기 눌러주시면은 다 확인하고 지금 전부 다 투표가 다 됐죠? 다 된데 왜 보상 수령이 안 뜨냐? 네, 일단 이런 식으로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투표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콜라보 보상은 이제 피파 온라인 4도 투표를 똑같이 해주시면은 이제 여기 있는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대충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상 수령 전부 다 나와있죠. 어떤 보상들이 나와있는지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투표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투표를 해주시면 되고, 이러고 이제 1월 21일부터 보상을 수령할 수 있다고 나와있으니까 이제 다다음 주죠. 다다음 주? 다음 주? 그때쯤에 이제 보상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